짠, 준비를 다 했습니다. 저 오늘 누구 같아요?
민지야.
아! 아니에요. <laughs> 다시 해주세요.
한이?
판이 아니고 파마. <laughs> 파마. 한이야. 아, 그래?
<laughs>
나 오늘 파말맹. 쭈빼기. 보라, 너 머리 뒤에서 보니까 진짜 이뻐.
그래?
어, 너무 이뻐.
이거 머리 이거 해줬어요 얘가.
<laughs>
이거 이거 머리 따가지고 이거 리본도 해줬어요 얘가.
너무 잘 어울리죠?
이 친구가. 이 친구 많이 좋아해주세요 이 친구. <laughs>
뭐해?
Please, the local train bound for Hiratsuka.
밥집 대기하고 있는데요. 비가 너무 어? <laughs>
원래라면 사람 많아서 더 서 있었겠지?
이거 뭐야? 꽈리 그거지? 이거 먹을 사람. 꽈리고추. 아.
이거 시키려고 했던 거야.
지나가다가 푸딩집이 있길래 푸딩을 샀습니다. 커피 맛 나 진짜.
얘는 무슨 맛이야?
음! 맛있어? 음, 이상해.
아니, 이상한 맛이야?
모르겠어 맛을. 양갱 식감. 연양갱 식감. 연양갱 식감.
응, 너 하고 싶으면 다 해.
진짜?
겨울, 겨울 날씨인데?
아씨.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며.
뒷구녕에 손 넣어. 들어갔어 내 음성?
응.
커트해줘 그거.
싫어 싫어.
나 아까 욕한 거 커트해줄래.
음, 이거 먹었어. 뭐야 이거?
보여주지 마.
봐봐 봐봐.
대박.
그냥 이상.
왜 웃냐? 왜 웃어?
아니
아, 이거 벚꽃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카페로 피신했어요.
아우 아우. 어때? 별로야? 좀. 아. 가만있어. 이거 내가 담을 거야. 나 이거 유튜브 담아줘.
어?
아름아.
너 지금 이거?
묻히면 어떡해.
아, 고마워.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그만 닦아.
안 되겠다.
이거 먹어보라 너. 어때 나의 자연스러운 모습 유튜브에 담는 거. 이렇게 담아야지.
그래도 그래도 신을게 너를 위해서.
아, 커플로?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오, 안 어울려도?
응.
너무 안 어울려 막.
응, 괜찮아, 괜찮아.
진짜?
응. 너네만 날 안 멀어지면 돼. 거리두 거리두기 하기만 해, 김아름.
멀어 멀어질래.
<laughs> 그럼 지금도 멀어지자.
멀어질래. 어, 그래 안녕. <laughs> 간지러워. 하지도 않다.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리 서로 폭행하고 있어.
이거 너 올려.
합법적 폭행.
가위바위보.
합법적 폭행.
가위바위보.
야, 너, 야, 너 네가 더 튕겨나가면 어떡해. 너
가위바위보. 너 해봐.
무게 무게 빠. 둘 중에 누가 해?
어렵게. 같이 해보자. 그냥 우리 내 찌레 찌레 해서 얘가 선택되는 거 하자.
아, 아, 맞아.
잠깐만. 그럼 나는
찌레 찌레 무.
어?
너네 죽었다. 빠이 빠이 찌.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와, 우리 도쿄타워 방문했습니다. 방문이 아니고 발견. <laughs> 도쿄타워와 벚꽃. 저희 처음으로 택시 탔습니다. 너무 힘들어서요.
아, 힘들어.
아, 똘게임. 맛있겠다.
그니까.
소? 오, 왜 왜? 어, 이거 술맛 엄청나네. 에그머니나 치킨윙, 염통, 닭껍질.
염통은 그냥 그렇긴 한데 먹어볼 사람?
우리나라 건데?
우리나라 건데 얘네 거 얘네 막 햄버거 맞는 거.
아, 너야 내 햄버거. 간장 뿌린 게 더 맛있어?
음, 간이 되긴 했어.
어, 간장 뿌린 거 맛있다.
응.
숟가락 좀 달라 그러지. 씨.
줄까?
안 되겠다. 응. 안 찍고.
간장.
응.
근데 한국에도 이런 데 많아.
그래?
합정에 뭐 먹을래?
응. 돈키호테 쇼핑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부족한 것 같은지 모르겠네. 맛있다고 하는 거 다 샀어요. 근데 부족한 것 같아. 오늘의 힘듦을 표현해줘.
근데 또 뒤에 배경이 이쁘다.
도착 아니고요. 너무 야무지게 담아주셔가지고. 디즈니랜드 가는 중. 제 머리 어때요?
귀여워요.
<laughs> 여기에 물어본 거거든요.
나 자기 집
저,
저 푸 보러 갈 거예요.
저 라쏘야.
저 푸랑 사진 찍고 싶어요. 무조건.
저 라쏘랑요.
예.
푸하.
응? 퍼레이드 하세요? 아, 너 리본이 아주 일본인 같아.
こ の先、電車が揺れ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어쩜 그렇게 찰떡이야.
お立ちのお客様は、つり革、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
어머머. 푸아를 내가 찍어줘야 되거든, 얘들아?
어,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그냥 깔 천원이면 얼마야? 만 원이야?
만 원.
오케이, 오케이.
저희 가위바위보에서 <laughs> 천 원씩 주긴.
아, 일단 천원 끄네. 너도 천원 끄네. 너 걸릴 수도 있어.
아, 나 여기 있어. <laughs> 나 여기 있어. 기다려봐.
확실하지?
진짜 의상하면 안 돼.
의상하고 오늘 하루 종일 웃고 있어야 된다. 나 지금 천 원 끊었어.
어, 아, 나 여기 있어요. 이긴 사람 주자.
알겠어. 한 판 할 거야?
어, 어.
한 판?
아씨. <laughs> 하지 말까?
나에게, 어?
<laughs>
그러면 이백 원 줄래?
아, 이백 원? 이백.
어, 이천 원 아니야, 그럼?
어, 그래. 이백, 이백 엔 주자, 이백 엔 주자.
이백 주자, 이백.
아, 아, 진짜.
너 있어, 이백?
아, 있어, 있어.
확실해?
아, 팔백 거슬러 주면 되잖아.
<laughs>
아, 있어.
어. <laughs> 아니, 안 굴러갔는데 왜 밟아?
찍었어?
어, 아니, 잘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안 굴러가지도 않는데 왜 밟아요, 돈을.
있어, 나 백밖에 안 보이는데?
백해, 백?
어, 백 하자. <laughs> 백만 꺼내줘봐. 아, 좀 이따 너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
음.
자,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자, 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laughs> 야, 저, 어, 다행이다. 천 안 하기 잘했다. 저희 지금 팝콘 사고, 팝콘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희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음료수 얘기하거든요.
불이, 불이 신발입니다.
이긴 사람이, 아, 진 사람이 딱,
사오기. 둘 다 하자.
두 명, 둘이 같이 가자. 혼자 가기엔 좀 그렇지 않아?
어.
아, 그러면 제일 진 사람이 한 명 뽑아갈래?
아, 그래, 그래. 뽑는 거.
아, 뽑아가?
<laughs> 제일 진 사람이 내는데 뽑아가는 거지.
제일 진 사람, 돈은 누가 내는 거야? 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넌데?
뭘 나야?
어?
나 주먹인데?
어? 아.
어, 야, 얘, 너가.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뿌, 뿌, 뿌. 돈 내는 사람이다. <laughs> 음료수 잘 먹, 음료수.
김아름 나와. 김아름 가자.
뭐라.
김아름 나와.
내가 갔다 올까? 나 다리 안 아픈데.
어?
똑같은 맛이.
어.
좋아. 떨어뜨리면 욕 먹으니까 좀 이쪽에서 해볼게.
뚜루루루 르르.
<laughs> 다음에 이거, 이거 더.
이렇게 입에 넣을까?
야, 목 때리면 안 돼. 목 좀 때려. 뚜루루루. 미녀와 야수 한 시간 정도 기다리고 입장 중. 노래 한 곡 해주세요.
Beauty and the Beast. 미녀와 야수 안에 들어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지금 한 시간 반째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나 백 번도 안 되지 않아?
가보자.
야, 너, 너가 좀 많이 찍어줘라. 오늘은.
우리가 핸드폰이 좋아가지고 그런가 보다, 나보다.
아. 사진도 똑같이 그래.
그치? 우리 둘 개꽃만.
어.
<laughs> 어, 무서워. 우리는 아이폰 십삼 미니고 저희는 아이폰 십삼 프로인데.
얘네가 자꾸 나 놀려요.
어, <laughs> 어 뭐야?
어, 어.
어,
<laughs> 귀여운데? 잘 나오지 않아?
어, 너무 잘 나오는데? 얼라리 얼라리?
어, 진짜.
어머 메메메메. 아, 보라 왜 거기 있어? 머리를 흔들고 있어 왜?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 내가. 웃음도 바로 안 나온대 야. 친구야.
보라 왜 거기서 머리를 흔들고 있어? 언제 염색한 거야? <laughs> 탈색 예쁘게 됐네. 좋네. 탈색도 해보고. 그니까.
昔々。
됐다. 부럽다. 노래가, 노래가 너무 좋아. 첫 번째 놀이기구입니다. 우와. 아, 눈물 난다. 미녀와 야수 후기는요. 눈물, 눈물입니다. 눈물이 고였다가 어, <laughs> tears, tears. 눈물이 고였다 들어갔어요.
퀄리티 미쳤어요.
퀄리티, 퀄리티 대박. 진짜 나 눈물이 살짝 고였었는데 노래가 미쳤어. 그 이거 세 시간 기다릴만 하네. 우리 카레를 디즈니랜드에서 먹어보네.
나 찍어봐도 돼?
어.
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앉아서 있다가
아유. 지금 편의점에서 덜덜 너무 무서워요. 어. 떨어지기 십 초 전이라고 말해. <laughs> 이거 공포 그 자체거든요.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고. <laughs> 와, 너무 무서운데 진짜.
祭壇にこ の目で笑える風景を拝ませてくれ。
얘들아, 떨어질 것 같으면 알려줘야 돼. 저 이제 떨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여기야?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ええ、祭壇、何としても笑い歌いの。
저 이제 떨어져요. <laughs> 야, 여기다. 이거 이거 맞아?
물 엄청 튀네.
이거 제 눈물이 아니고 물입니다. <laughs> 야, 이거 대박. 와, 미쳤다 이거. 와, 야, 근데 별로 안 무섭네 내려오는 거.
야, 여기서 노래.
아니, 별로 안 무섭네. 부리씨 괜찮으세요? <laughs>
이거 물 너무 많이 맞아요.
아, 와, 이거 진짜 여기 다 젖었어 나 지금. 어, 아우 축축해.
공포다.
와, 이거 진짜 내려올 듯 하면서 안 내려오 보내주고 몇 번 그랬, 세네 번 그랬어.
몇 번, 한 세 번 그랬어. 어. Oh my.
아,
One more, one more.
어머 어머.
할게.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홀수.
Big size。
<laughs> 그럼 양도 두 배인데 값도 두 배야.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도 다 먹은 것 같은데?
포도사와.
너무 시끄러워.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월요일 맛있어?
술맛 안 나. 아, 파 좀 안 먹고 싶은데.
난 파 좋아.
어, <laughs> 야, 야, 이거, 이거. 김파. <laughs> 김파.
이번엔 또 김. 어때?
음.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하, 하베.
어. 아, 웃겨.
어묵에 미친 자들이야. 오리지널.
기름 진짜 깨끗한 것 같아.
파 먹어요? 너무 맛있어. 아니, 이거랑 이거 너무 잘 어울려. 튀김이랑. 물티슈 한 개 더 달라야지. 아, 물티슈 남 어디 갔어?
어?
물티슈 남.
좀 짜.
아, Thank you.
아, 타코야끼 안 시켰다.
아,
いいですか？熱いでしょ？
이거 치우자.
アイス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나 빨리 먹어봐.
<laughs> 왜?
왜?
모르겠어.
대박이다.
그냥 한번 웃어주는 거야. 뭘 보고 이렇게, 아, 다 먹은 거 없나 보러 온 거 같은데?
아,
그래. 뭐, 뭐야? 똑같다, 술 게임은.
그니까. 왜, 왜, 왜?
아, 갑자기 카메라 켜더니 혼자 이러는 거야. 우리가 여기 일본 남자한테 반해서 두 번째 방문했거든요. 왜 너 남자는 빼냐? <laughs> 잘라야지. 아, 아, 아. 이거 맞지? <laughs> 그냥, 그냥 밀크쉐이크 빠진 푸딩인데? 나문이가 만든 밀크쉐이크에 빠진 푸딩과 맥도날드에서 산 이름 모를 파이. 여러분, 일본 올 때는 캐리어 큰 거 챙기세요.
몰라, 택시기사님들 다 왼손을 너무 잘 써.
응? 큰살. <laughs> 아니, 일찍 일어났는데 일찍 일어나 의미가 없네? 그치?
아니야, 카페라도 하나 더.
아, 그래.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렇다? 커피를 먹으면 먹겠는데
너무 맛있어.
한국엔 없어?
아이스크림 라떼. 없어. 어, 나 이걸 왜 지금 먹었지?
그니까.
헐.
미쳤지.
완전 그건데 서울우유 얼린 맛?
아이스크림 라떼지.
응.
아, 망할. 아, 내가 왜 이걸 지금 와서 먹었지?
삼각김밥 먹을 사람.
나 한 알만 먹어봐도 돼?
아, 먹어봐. 두 알 먹어. 이거 네, 세 개니까 하나씩 먹어야 돼. 한 꼬치씩. 그러면 먹지 마. 한 꼬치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너무나. 음, 맛있어.
시원해.
내 거야. <laughs> 내 건데 왜 맘대로 보여줘?
아, 치사해.
<laughs>
<laughs> 얘 어제부터 자꾸 박조잔이다.
나 쪼잔히 할게.
박조준.
우리 다 발음이 우리 다 발음 핸드 없는데?
나 사진 좀 찍어주면 안 돼, 보라?
빨리 찍어.
<laughs> 야, 진짜, 얘 진짜 박조잔.
못됐다.
얘 뭐야, 내가 말했지. 박조잔이라니까, 진짜. 진짜 쪼잔.
어디서 나왔어?
어, 진짜. 아니, 다리에서 떡하니, 떡하니 나왔어.
약간 파파라치에 찍힌 것처럼 찍혀보자.
알았어.
뭔 말인지 알지?
아, 아.
알맹씨, 혹시 알맹씨 아니세요? 알맹씨 아니세요? 어, 뭐해? <laughs> 뭐해?
입을 안 다물어.
아니 계속 손이 여기 있어.
어.
<laughs> 뭐?
김생생으로 바꿔야 돼?
어, 김생생을 바꾸자.
박조장 김생생.
어, 너는 뭔데?
박조장 김생생.
너는?
난 당고.
아니.
뭐야? 왜 혼자 당구에 머물러 있어? <laughs> 야, 다들 지금 level up 됐는데 너 혼자 왜 당구에 머물러 있어? 나 진짜 웃기네. 나 좀 찍어주라, 나무나. <laughs> 어, 나 좀 찍어주면 안 돼?
너 왜?
아니 말고 너가 내 가슴골에 올리고 <laughs>
아니, 아니, 다시 해봐봐. 어.
<laughs>
찍는 그 모습을 좀 찍어서 유튜브 내가 하나 팔게. <laughs> 내가 계정 하나 팔 테니까.
너무 슬프네요. 어, 없나?
그거잖아, 미원이래.
아사쿠사 규카츠에 줄 서고 있답니다.
저랑 오늘 얘랑 옷 똑같아요.
어, 진짜 얘가 자꾸 따라요.
따라해요. 내가 먼저 챙겼는데.
미치겠어. 뭐라 하셨어요?
아, 저 우리, <laughs> 우리 이십.
너 왜 이렇게 보라보라냐 오늘? Purple purple.
Pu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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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아니 purple purple person이야? Purple person?
purple purse. 아, purple man. 음, 산리오 산리오.
Purple purple purse. 뒤에 간판도 purple색 같다.
아사쿠사 규카츠 기다리고 있는데 한 시간 전부터 기다리고 있고요.
일 점 오 개 먹을 거예요.
비가요, 진짜
비가 오는 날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하루 빼고 다 오네요. 하루 이틀 빼고 다 오는데 이거 맞나요? 너무 슬픕니다.
너무 좋아 스테시. 나 스테시 좋아해.
맛있겠다.
저희는 뭘 먹죠?
일 점 오 배 먹을 거예요.
お客様ごめんなさい。はい、すいません。失礼します。
우와 맛있겠다.
お客様失礼いたします。
와 미쳤다. 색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인데?
이게 야, 야마타 먹은 거 아니야? 이건 짭이지 근데 이거는. <laughs> 여기 이쁘다. 나 해 얘들아. 총 어디 갔어?
너무 바로 먹은 거 아니야? 여기다 묶어놓고 가네.
이십일. 아, 저기다. 이거 이거야? 다시 넣어야 되나 이거?
넣고 놔줘.
중간중간. 아, 그래? 어. 와, 여기 우에노 공원이에요.
사랑에 빠졌어?
집에 가기 싫어.
와, 아, 너무 이쁘다. 이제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하늘이 갑자기 갰네요. 야속하다, 야속해. 어, 흩날리는 벚꽃잎 잡아봐야겠다.
나
유튜브 각! <laughs> 위에서 <laughs> 주작, 너 주작이야. 우와! <laughs> 와, 여기 봐봐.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아, 오바다.
오나 보다.
이거 뭐야, 집에 가는데 갑자기 진짜.
근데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이런 모습 봐서 다행이지 않냐?
얘들아, 이거 말이 돼? 아, 그래. 근살 근살.
이런 안 좋은 모습만
가기 전에 봐서 다행이다. 와, 진짜 너무 이쁜데 날씨? 우리가 생각한 날씨와 우리가 생각한 벚꽃인데
그, 그 온도.
그 온도와. 아, 짜증나. <laughs> 아,
근데 이 날씨에 공항에 갇혀 있는 거면 낫지 않아?
근살.
여기 그냥 하루 종일 있어도 좋겠는걸? 그러니까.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는데 사 일 내내 비 오다가요. 오 일 내내. 집에 갈 때 되니까 맑아지네요. 뜨겁지?
아니 아니 아니.
아, 저희 택시에 갇혔습니다, 이제.
아,
아, 여섯 시 반 비행기인데 좀 늦은 것 같아요, 지금. 우에노에서 너무 열심히 놀다가 다섯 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면세도 못 가고.
도쿄 안녕.
이거 맞아. 먹을래? 왜, 왜, 왜? 안 먹어? 먹을래? 아무나 이거 안 먹어?
뭘 자꾸 분주하게 꺼내는 김알맹. 혼자 분주한 김알맹.
나 끊는다. 먹을 거지?
아, 왜 그래? 뭐해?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대요. 찍고 싶은데 안 보이네. 제 캐리어에 바퀴가 빠졌답니다. 여기 한 개도 없고 여기 한 개만 있고. 아, 여기도 없네? 아, 여기 없구나. <laughs> 아, 왜? 안녕하세요. 저 캐리어 이십칠 킬로그램 나와서 거기서 거의 오 킬로그램 정도를 빼고요. 지금 면세점 들어와서 쇼핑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고요. 불씨 많이 힘드시죠?
네.
저 때문에 고생 좀 많이 하셨잖아요.
아니, 괜찮아요. 저희는 원팀이잖아요.
아, 원팀이요? 아, 이렇게 감동적인 말을 또 해주시네요. 명란 없나요?
<laughs>
<laughs> 아, 명란 진짜 먹고 싶은데. 없어? 없어. 저 비행기 탔는데요. 진짜 너무 현타가 와서 눈물이 조금 나요. 먹을 걸로만 이렇게 사겠다고.
얼마 샀어요, 알맹님?
모르겠어요.
<laughs>
먹을 걸 이렇게 사겠다고 아등바등 캐리어 끌면서 다녔던 나의 모습이 너무 한심하고 짜증나고 현타 와요. 다음부터는 쇼핑은 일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진상 손님이 있어서 출발 못하고 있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저희 그때 진짜 원팀이었어요.
저 진짜 눈물 날 뻔했는데 애들이 끌어주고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laughs> 저희 진짜 we are one이었습니다. 엄청 뜨거워.
무려 오천 원짜리 라면입니다.
조금만 남은.
<laughs> 얘들아 안녕. 여행 즐거웠어? 안녕. 나 먼저 가 얘들아. 저거 아니야 불아? 아, 공살. 짜자자자짜. 짜짜자자자. 내 캐리어가 이십팔 킬로그램가 나온 이유다. 와, 진짜 너무 많은데? 나 이렇게 많이 산 줄 몰랐네.